네, 이번 시간에는 전력공학에서 조상설비 비교 부분 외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. 이거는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. 이거는 모르면 안 돼. 이거는 반드시 내가 반드시 머릿속에 강력하게 리멤버 하고 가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. 어때 조상설비 비교는 봤을 때 간단해요. 전진 분지만 외워. 뭐라고요? 여기 전진 분지만 외우면 된다. 이거 뭐 두 개만 외워도 이건 끝난 거다. 자, 보시겠습니다. 자, 보면 전력용콘덴서의 무효전류는 진상이고 전진 외웠죠? 끝. 블루 리액터의 무효전류는 지상이다. 분지 외웠죠? 끝. 그 다음에 동기조상기. 이거 보면 조상이란 말이 있어요. 조상, 조상님은 거의 만능이야. 다 할 수 있어. 조상님한테 뭐 약간 심기 건드리면 조상님이 벌을 주잖아요. 그만큼 뭐 만능적인 존재다. 그래서 다 가능해. 다 돼, 얘는. 조상 다 돼. 그게 봤을 때 조정 방법. 그 다음에 전분, 얘네 둘 놈은 전력과 불로는 다 안 돼. 뭐 하려고 다 안 돼. 뭐 안 돼, 안 돼, 그냥. 뭘 하려고 조정 방법이든 시송전이든 이거 굳이 뭐 외워도 안 해도 상관없지만 뭘 하려고 해도 다 안 된다. 불연속, 불, 불, 불밖에 안 돼, 그냥. 얘는 부정적인 새끼들이에요. 근데 조상님은 다 돼. 쌉가능. 조상님은 쌉가능의 어떤 그런 만능의 어떤 그런 권위자다. 그렇게 보면 됩니다. 그러면 전진 분지만 외워도 이거는 다 끝났다.